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어제 우리가 살펴봤듯이 지금 마케도니아의 무거운 짐과 또 부담감을 가지고 거하고 있는 이 바울에게 오랫동안 문제거리였던 속상한 숙제였던 이 고린도 교회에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디도를 통해서 들려온 소식은 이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참 강팍함의 대명사처럼 보였던 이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기쁜 일이죠. 그래서 그 기쁜 소식을 들은 그 마음, 그리고 이, 그러한 회개 이후에 고린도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권면을 사후에, 그들이 회개하고 나서 사후에 기록한 성경이 이 고린도 후서예요. 그런데 그 소식을 가지고 바울에게 찾아온 사람이 누굽니까? 디도죠. 예, 그 디도에게 다시 이 고린도 후서를 써서 디도의 손에 쥐어서 다시금 고린도 후서에 파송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 고린도 교회에 파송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고 돌아왔다라고 하는 이 짧은 대목이 어, 어제 묵상하면서 참 기쁜 근거가 되었어요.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고 돌아왔으면 여러분 한국 교회도 희망이 있는 겁니다. 예. 우리가 요즘에 너무나 그 여러 가지 스캔들과 추문으로 인해 그 하나님의 교회의 그 근거, 그 영광이, 교회의 영광이 흔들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틀린 거지 하나님이 틀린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어, 잘못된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난 것이지 한 번도 하나님의 길이, 하나님의 영광이 취소된 적은 없습니다. 성령은 이천 년 전 오순절 날이나 지금이나 동일하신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아, 회개했어? 그 음행과 그 싸움과 성도 간의 고소와 여러 가지 빈부격차에 의한 다툼으로 요란하던 그 고린도 교회가 회개했단 말이지. 그렇다면 하나님, 이 세상에 이 시대에 어느 시대의 모든 교회에도 다 하나님의 이 돌이킴의 은혜가 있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어젯밤에 드렸어요. 그러면 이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게 된 그 구체적인 사건들은 잘 모르겠지만, 계기는 잘 모르겠지만, 그 고린도 교회가 돌이키게 됐던 그 일에 관여했던 사람 몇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디도입니다. 처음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디모데를 파송했고, 어제 우리 살펴, 살펴봤던 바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편지를 보냈고, 디모데도 안 되고 바울도 안 되고, 그래서 사고 처리반으로 보낸 사람이 디도거든요. 디도, 디도를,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 중에 하나가 디도서라는 성경이 있지 않습니까? 가장 짧은, 굉장히 짧은 성경인데 신약에. 신약에 보면은 디도가 어떤 일을 주로 이 선교팀에서 맡았는지 유추할 수 있는 대목이 있는데, 디도서 일 장 오 절이에요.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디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어, 사도 바울이 디도를 크레테 섬에 남겨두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여기 보니까 디도를 크레테 섬에 남겨둔 이유가 뭐라고 말하냐면 남은 일을 정리하는 사람이랍니다. 뒤처리반이에요. 디도라는 이름 자체가 또 그러한 것을 함의하고 있는데 아주 공교롭게도 공경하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겸손하고 사람들을 높여주는 사람이죠. 근데 디도가 또 어떤 사람입니까? 디모데와 디도가 바울의 선교팀에 굉장히 좋은 조력자 중에 두 명, 그러니까 대표적인 사람이었는데, 그래도 디모데는 반쪽짜리 유대인이었잖아요. 그래도 엄마는 유대인이었다고요. 그리고 디도는, 아, 디모데는 어, 사후이긴 하지만 할례까지 받았어요. 유대인의 대표처럼. 그런데 이 디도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엄마든 아빠든 다 헬라인이었어요. 다 이방인이었고 일부러 할례 안 받았어요. 그래서 디도는 이 바울의 선교팀에 무엇을 상징하냐면 이방인들도 헬라인들도 백 퍼센트 하나님과 역사적 혈통적으로 관계없는 이방인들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은혜의 상징이었어요. 그러니까 디도도 구원받으면 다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디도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편입될 수 있다면 고린도 교회에 있는 그 고린도 지역의 사람들도 구원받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의 핸디캡, 그가 내세울 수 없는 그러한 약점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젯밤에 이 본문을 다시 묵상하면서 이 시대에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 요즘 이 시대에 우리 한국교회와 열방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디도와 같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어, 생각을 했고, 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 디도와 같은 사람들을 한국 조국교회에 좀 많이 세워주십시오. 사분오열되고 분열되고 여러 가지 스캔들과 추문으로 많은 사람들의 돌멩이 앞에 놓여있는 하나님의 공동체들마다 디도와 같은 사람들 좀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고 돌이켰듯이 다시 저기 어디에 있는 교회가, 저쪽 동쪽에 있는 교회가, 일본에 있는 교회가, 남쪽에 있는 교회들이 회개하고 돌아왔다라고 하는 이 기쁜 소식이 우리들에게 전해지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를 간절하게 드렸어요. 그러면 여러분, 디도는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 사이에 디도를 비롯한 무명의 이 전도팀들의 면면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도 이 시대에 디도와 같은 사람들이 되어지고 또 이러한 사람들이 한국교회, 조국교회, 또 열방의 교회에 일어나기를 원하면서 우리가 이 말씀 한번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디도와 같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는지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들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많은 내용이 나오는데요. 저는 세 가지 정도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십육 절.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났던 교회를 돌이키게 했던 하나님의 무명의 사역자 디도와 또한 그와 함께 보냈던 형제들은 어떤 사람이었냐? 십육 절을 보면 그는 같은 간절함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디도와 그의 동역자, 이 파송된 이 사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같은 간절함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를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들의 특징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함께 아파해야 돼요. 저기는 저 교회 일이고 우리는 그래도 괜찮아, 우리는 평안하니까 괜찮아, 이 태도 아니에요. 우리가 아파하고 우리가 간절할 때 그것은 우리의 사명이 되는 것이죠. 이 간절함은 또 무엇을 낳습니까? 십칠 절에 보시죠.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갔다는 거예요. 디도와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원하여 나간 사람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자원하다라는 말은 자의적 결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주관적으로 자기의 도덕성과 자기의 생각과 합리성에 의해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자원이라고 하는 것은 결박하다는 뜻이에요. 믿음의 단어예요. 어떻게 자원하게 됐습니까? 그 뜻이 내 의지적 결단이 아니라 나의 생각보다 더욱더 숭고한 하나님의 뜻이, 뜻을 본 사람, 그 뜻을, 비전을 발견한 사람은 그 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결박하게 되는 거예요. 이, 이 마케도니아 지역을 전도했던 그 사도행전 십육 장의 사건을 보십시오. 바울과 바울의 전도팀은 유럽으로 넘어갈 생각이 없었다고요. 빌립보, 고린도, 데살로니카, 아덴 갈 생각이 없었어요. 그런데 드로아 앞에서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바울에게 나타나 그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건너가서 저들을 도와라.
저 바다를 건너가서 저 유럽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라라고 하는 환상과 비전을 주셨고, 이 비전을 듣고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이 비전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 우리가 인정함이로라. 여러분들이 자꾸 그런 눈치로 보시니까 한번 찾아보시죠. 고린도, 아니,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인데요. 환상을 봤어요. 바울이 그 환상을 봤어요. 그러고 나서 이들이 어떤 결정을 하는지 한번 보시죠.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케도니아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마케도니아로 떠나기로 힘썼어요. 자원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 인정함이로라. 이 인정함이라는 말이 사도행전 묵상할 때 우리가 한번 나눴지만 이게 신약 성경의 언어 헬라어로 숨비바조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합성어입니다. 숨비바조라고 하는 것은 결박시키다라는 거예요. 그것에, 그 하나님의 뜻에 우리는 그것에 동의하지 않지만, 나는 그것을 미처 생각하지 않았지만 거기에 우리를 묶어버리는 거예요. 이삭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삭이 하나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나타나서 저 모리아 산에서 너의 독자를 바치라 했을 때 이 아브라함도 그것이 다 이해되지 않았지만 동, 동의하고 하나님께 순종했죠. 근데 이삭도 순종했단 말이죠. 그때 그 산을 오를 때 이삭의 나이가 작게 잡아도 열일곱 살이에요. 세상 물정 다 알아요. 그래서 종들을 놓고 이삭에게 자기 아들을 번제로, 번제로 드릴 장작더미를 아들에게 지어주고 그 늙은 아빠는 칼 하나 차고 그 산을 오를 때 이삭이 조용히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장작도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그 산으로 올라가는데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아들이 물어요. 이삭이. 직감적으로 그 제물이 누구인지 알 법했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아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산에서 준비하실 거야. 그때 이 이삭은, 이삭은 아무 말 안 하고 도망칠 수 있어요. 열일곱 살짜리가 달려가면 백 살 넘은 할아버지가 못 달려가요. 못 따라간다고요. 그런데 그 장작을 메고 올라가 그 하나님 앞에 제단을 펼쳐놓고 그 열두, 열일곱 살 넘은 아이를 결박했어요. 백 살 넘은 아버지가. 그때 그 이삭은 그냥 그 결박을 당해요. 이걸 히브리 사람들은 결박이라는 단어로 아케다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창세기 이십이 장 내용은 여호와 이레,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었다라고 하는 주제가 아니라 결박이에요. 결박. 이삭은 하나님의 명령 앞에 자기를 결박시켰어요. 지금 디도와 같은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함께 교회를 아파하고 하나님의 일에 가슴 아파하는 이 사람의 특징은 자원함으로 그 하나님 앞, 하나님의 교회 엉망진창으로 스캔들로 휩싸여버린 그 교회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여러분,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나 드리면 저는 우리 베이직교회 교단에 속해 있지 않아요. 어쩌면 조금 지금 이 현대 시대에 가장 많은 일들을 일으키는 가장 많은 일, 추문의 한 중심에 있는 교단에 속해 있는 목사예요. 교단이 다른 목사도 함께 동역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교회가 난 너무 좋아요, 베이직교회가. 근데 저는 그 교단이 신학교 다닐 때부터 다 싫었어요. 너무너무 싫었어요. 창피했어요. 그래서 제가 목사 안수 받으면 교단을 탈퇴하리라고 결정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 결정을 철회했습니다. 한가운데 있을 겁니다. 그 교단에서 당신 같은 목사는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으니 당신을 출교합니다 하면 저 출교를 기쁜 마음으로 받겠지만 제 스스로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 교단 한가운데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베이직교회 독립교단 가서 목회한다는 사실 때문에 저를 파문시키면 오케이, thank you. 그러나 그 어둠의 한가운데 있을 겁니다. 그 속으로 계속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공부하는 제 후배들과 함께 작은 들꽃처럼 흩어질 겁니다. 큰 교회, 멋진 교회, 건물로 세워가지고 총회장 되고 대장 되는 것이 최고의 가치라고 말하는 그 교단에서 들꽃처럼 흩어지는 교회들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 그런 팀이에요. 그런 팀. 이 팀이 하나님 앞에 자기를 자원하여 드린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십구 절에 있어요. 이뿐 아니라 그와 동행하는 형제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형제들은 주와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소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뭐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십구 절에 동행하는 자다. 이 사람들, 고린도 교회를 회복하기 위해 파견받은 이 형제들, 이 디도를 비롯한 형제들은 바울과 동행하는 자들이었어요. 저는 이 키워드가 너무 좋아요. 동행하는 사람들이어야 해요. 제가 베이직교회 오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아직까지 우리 교단에 남아있는 후배들이 뭐가 특징이 있냐고 물어요. 그래서 베이직교회 좋기는 한데 딱히 말하려니까 할 말이 없어요, 별로. 그래서 우리는 장례 나면 목사들 다 같이 가고, 심방 가면 목사들 다 같이 가고, 점심 먹을 때 다 같이 가고, 또 뭐 예배 끝나면 다 같이 저녁에 밥 먹으러 가고, 우린 뭐 다 같이 몰려다녀. 그랬더니 제 후배 중에 한 명이 어이, 완전히 동네 축구네요. 아, 들어보니까 맞는 말이에요. 우리는 닥치고 공격, 닥치고 후퇴, 뭐 그냥 다 같이 우르르 우르르 해요. 적당한 포지션 없어요. 공격수 따로 있지 않고 후비, 후, 수비 따로 있지 않아요. 미드필더 따로 있지 않아요. 전략 전술 별로 없어요. 그때 따라 컨디션에 따라 해요. 동네 축구 같아요. 그런데 적어도 우리 베이직 교회는 승부 조작은 없습니다. 끼워 팔기 없습니다. 선수 끼워 팔기 없습니다. 그리고 연봉 높은 사람과 연봉 낮은 사람 없습니다. 우리 동네 축구 맞아요. 그러나 진짜 축구의 본질, 베이직은 동네 축구에 있는 겁니다.
꼭 이기기 위해서 합니까? 아니요. 때론 질 때도 있어요. 때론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얼마나 재미있게 축구합니까? 얼마나 재미있게 즐깁니까? 저는 그게 본질이라고 봐요. 동행하는 거예요. 함께 먹고, 함께 가고, 함께 살고. 근데 사실 보니까 예수님도 그랬어요. 제자들 뽑았는데 왜, 왜 뽑았냐? 그와 함께 다니며, 예수와 함께 다니며 사람들을 심방하고 먹기 위해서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부단히 함께 다니십시오. 통독반 하시면서 무단히 함께 다니세요. 그리고 같이 식사도 하시고 교제하십시오. 그게 우리의 기초, 영적 베이직을 단단히 다지는 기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또 어떠한 큰 특징이 있었냐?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교회에 파송된 이 일꾼들의 특징은 선한 일에도 조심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니 뭐 큰 범죄를 지을까 봐, 큰 사고를 칠까 봐 조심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대단한 일 아니어도, 우리 같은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 아니어도 우리 안에 담아주신 그 진리, 그 컨텐츠, 그게 대단하기 때문에 그 진리의 컨텐츠를 담고 있는 이 컨테이너들도 조심해야 돼요. 취급주의 하셔야 돼요. 내가 귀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것이 귀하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제가 제가 살아왔던 이야기를 좀 많이 해서 죄송한데, 제가 서른세 살에 회사를 그만두고 신대원을 가기로 결단한 다음에 첫 사역지 교육전도사를 갔어요. 딱 나갔는데 여러분, 연말에 부임했는데 유초등부로 부임했습니다. 근데 교사들이 다 그만둬요. 왜 그만두나 면담을 했죠. 그랬더니 한 분, 서기를 맡았던 한 분이 하는 말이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간에. 왜 힘드셨습니까? 아니, 이분의 주 업무 중에 하나가 주보 만드는 일이었는데 전도사님이 주, 주보에 올릴 성경 본문하고 제목을 밤 열한 시 돼도 안 준대. 아, 그 당시 복사기도 교회 가서 해야 되는데 이 주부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만들어 놓으면 주일날 오면 초등학교 애들이, 철없는 애들이 비행기 만들어서 날린대요. 보지 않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상처받아가지고, 아, 목사님 그만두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 두 가지냐고 진짜로 그랬더니 그거대요. 그렇대요. 제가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조심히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방학 기간이었고 어, 평소에는 출근 안 해도 되는 교육전도사였기 때문에 제가 저기 기도원에 들어갔습니다. 그 일주일 동안 성경을 열심히 보면서 일 년 오십이 주 설교 본문을 다 만들었습니다. 설교 본문과 제목과, 아, 설교를 준비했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설교를 준비하는 것과 제목과 본문을 정하는 건 다른 일입니다. 제목과 본문은 오십이 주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다 준비했어요. 그래가지고 일 년 계획표를 써가지고 딱 갖다 드렸어요. 이제 그런 거 열한 시 넘도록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근데 그 전도사님도 우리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한테 좋은 말씀 먹이려고 연구하고 묵상하다 보면 이게 잘 안 나오는 날도 있어요. 예. 무엇이 옳고 그름이 아니라 말씀을 오래 준비하는 것도 일리가 있고 일리가 있지만 그것 때문에 한 성도가, 한 선생님이 낙심하여 그만둘 정도라면 그까짓 거 뭐 제목 일 년치 미리 주면 되죠. 그랬더니 매년 달래 또 그렇게 한번 했더니 아무튼요 그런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하나를 결정했어요. 선생님들과 회의해서 주보를 없앴어요. 그냥 봤더니 필요가 없더라고요. 정말 비행기 날리는 걸 아이들은 그거 별로, 우리들한테 선생님들한테 필요한 거지 아이들한테는 주보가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없앴어요. 그 선생님 제가 그만둘 때까지 교사 계속했어요. 여러분, 중요한 문제 아니면 조심하셔야 돼요. 목사라의 삶이라는 게 뭐 별거 있습니까? 성도의 평균보다 조금 적게 먹으면 돼요. 신대원에 있으면 제가 항상 이렇게 실존적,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하니까 후배들이 물었어요. 형님, 목사가 되면은 생활비를, 교회에서 주는 생활비를 얼마나 받아야 됩니까? 정해진 거 없다. 주는 대로 다 받습니까? 아니, 당신이 목회하는 그 성도들의 평균의 오 퍼센트 미만, 그러니까 사십오 퍼센트라고 그랬어요. 저기 전라도 정읍에서 목회하시는 분은 평균이 달라요. 강남은 평균이 달라요. 전라도에서 목회하시는, 동네에서 목회하시는 분은 한 달에 주류비가, 어, 그 뭐죠? 기름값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거기 평균과 강남에서 하루에 칠십 킬로미터씩 왔다 갔다 하는 목사와 달라요. 그러니까 획일적으로 목사는 얼마 할 수 없지만 뭐 대단한 삶이 아닙니다. 자기가 목회하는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임지에서 성도들의 평균 수준에서 한 스텝만 밑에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대단해서 뭐 사고 칠까봐, 누가 뭐 돈을 가지고 가룟유다처럼 도망칠까봐 조심한 것이 아니라 이 거, 이, 이 거대한 연보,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또한 많은 사람들의 비방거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 이 헌금이, 그래서 선한 일조차 뭐 했다고 말합니까? 조심하는 거예요. 이 시대에 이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목사라고 맨날 걸어야 되, 걸어다녀야 됩니까? 그건 아니지만 그 목사가 담고 있는, 그 성도가 담고 있는 그 컨텐츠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자동차 같은 거 타면 안 됩니다. 부동산을 많이 가지면 안 돼요. 부동산이 죄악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목사가 부동산 재벌이 되면은 설교할 수 없는 구절들이 있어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거 어떻게 설교할 거예요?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에 설교에 성경의 한 구절도 설교할 수 없다면 어떻게 그 일을 해요? 여러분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자유, 그러니까 자유에 따라서 주께, 주님께서 주신 자유에 따라서 사세요. 어떤 거에도 얽매이지 마세요. 특별히 율법주의자나 도덕군자가 되지 마세요. 솔직하세요. 진실하세요. 그러나 여러분들 안에 있는 그 진리의 컨텐츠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의 삶을 취급주의하셔야 돼요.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조심히 하셔야 돼요. 사십, 오십에서 한 스텝 밑에 나에게 있는 권리에서 조금만 양보, 조금만 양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어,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과 함께 우리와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이 구절에서 참 중요한 우리 하나님의 사자들의 특징이 나오는데 이, 특별히 이십삼 절을 주목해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먼저 눈에 딱 들어오는 거는 명사들이에요. 뭐냐면 디도로 말하면, 디도를 소개하고 있죠. 동료다, 동역자다, 또 형제들이다, 사자들이다, 그리스도의 영광이다. 이 명사 다섯 개가 나와요. 이게 눈에 탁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더 중요한 거는 명사가 아니라 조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은, 특징이 뭐가 있냐면 누구의 소유인지 소속이 결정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동료이긴 해요. 근데 누구의 동료냔 말이에요. 바울의 동료예요. 의가 중요하다고 해요. 의가. 그리고 이들은 동역자긴 해요. 근데 누구의 동역자냔 말입니까? 마귀의 동역자가 되면 안 돼요. 동역자는 누구나 될 수 있지만 누구의 동역자가 되는 게 중요해요. 동역자인데 나의 동역자예요. 또 이들은 사자들이긴 사자들이에요. 불의의 사자가 아니라 교회의 사자들이 됐어요. 이들은 영광이에요. 자기 스스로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이 됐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 교회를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는 그 컨테, 컨테이너들은, 하나님의 컨테이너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냐? 소속이 분명해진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누구의 소속이냐 도대체? 누구에 속해 있는 사람이냐? 이것이 분명할 때, 이것이 분명할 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분명해지고 우리를 보내는 그 파송된 그, 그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파송한 그 지역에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디도와 같은 사람들이 되어 주십시오. 디도와 같은 사람들이 되어 주셔서 여러분들의 삶의 영역에서 어그러진, 어그러진 길을 가는 그 고린도 교회와 같은 그 삶의 영역을 다시 하나님께 되돌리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이십사 절 읽고 함께 마치도록 해, 마치겠는데요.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증거를 보이시길 바랍니다. 디도와 같은 하나님의 선한 일꾼이 되어주시기를 정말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말씀을 거두는 기도할 때 하나님, 디도와 같은 화목케 하는 사람을 이 어둠의 시대에 보내주십시오. 아니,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엉망진창인 고린도 교회와 같은 한국 교회를 주님께 되돌릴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우리 이렇게 한번 결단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팔 장 말씀을 통해서 정말 되돌릴 수 없을 것 같은 그 고린도 교회를 하나님의 품으로 되돌리는 이 디도와 같은 하나님의 동역자와 같은 사람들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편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흔들림 없이 징검다리 밟듯이 한 걸음 한 걸음 그 어둠 한가운데서 그들을 빛으로 돌리는 하나님의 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에게는 포기할 수 있는 권리가 없는 줄 알고 있습니다. 낙심할 수 있는 권리가 없는 줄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어두운 시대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이 시대와 이 역사와 이 교회들을 주관하시고 이 교회들을 붙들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굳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은 부담과 같은 사명을 갖게 하여 주시고 자원하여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그들을 하나님께 돌리는 디도와 같은 무명의 사자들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이 어두운 세상에 친히 겸손함으로 내려오신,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그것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끊임없는 사랑과 우리가 이 길을 순종하여 걸어갈 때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오늘 고린도후서 팔 장을 읽으면서 누가 이 때를 위하여 갈꼬라고 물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라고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